구독입니다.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 제가 오늘 할 것은 싸움 광장입니다. 싸움. 싸움 뭔지 아실 겁니다. 님들 안 싸우나요? 싸우시면 나쁜 사람입니다. 싸우지 마세요. 근데 마크에서는 싸운 적은 한 번씩은 있을 거예요. 막 이렇게 막 제가 제 다른 사람의 시점이에요. 제가 다이아몬드를 들고 있어요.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들고 있는데 다이아몬드가 어디 있더라? 아, 그래. 이게 만약에 그 다이아몬드 만들어내는 책이에요. 공짜로. 제가 이거 들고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이 저거 갖고 싶은 걸 하고 절 막 칼을 들고 때린 적은 있을 겁니다. 빠박 하고 빠박 근데 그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 사람도 칼을 갖고 때릴 겁니다. 하지만 선방 필승이죠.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뺏고 뺏기는 마인크래프트 세계를 만들었어요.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저야말로 그게 저도 하고 있죠. 짜잔. 아, 다이아몬드 이거 있구나. 가지고 싶은 것을 힘으로 뺏는 마인크래프트 세상. 이펙트 쩔어. 그리고 두 번째 싸움 방법은 이게 있습니다. 몬스터 서바이벌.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할 때 좀비가 나타났어요. 얘 좀비라고 쳐요. 좀비 이 녀석! 하고 때려요. 절 계속. 그래서 싸워서 물리치고 화이트팀이 날아가고 물리쳐가지고 자신의 생명을 보호하는, 그리고 이렇게 먹는 그런 걸로 할 때도 싸울 때도 많고요. 또 이런 거 해보셨나? 친구 지나갔는데 집 위에서 맞춰가지고 애들 한번 죽여보신 적 있나요? 네? 역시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인정? 그거 되게 재밌는데? 못 해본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니야?
이렇게. 인정? 인정, 인정. 네. 저는 그래서 싸움 강좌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싸움 강좌. 일단 1대1 강좌는, 일단 1대1은 뭐 상대랑 싸울 때, 친구들이랑 싸울 때 강좌입니다. 이거는 친구들이랑 싸울 때는 이렇게 합니다. 제가 일단 사람들은 당연히 선빵을 할 때는 저는 추천하는 거는 칼로 때리면 좋긴 좋은데 활로 때리세요. 멀리서 빡! 활로 딱 때리면 아프고 어디서 때리는지 몰라요. 아, 투명한 마시고 물론 칼로 하면 해도 되지만 그러면 애들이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때 톡 치세요. 그러면 이렇게 야이씨 넌 죽었다 이제 이씨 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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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오셨을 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블럭이 있을 때는 이렇게 친구들과 싸우겠죠. 그때 근데 먼저 선빵을 때렸잖아요. 물냉동에는 꼭 준비해 두셔야 돼요. 만약에 선빵을 때릴 수 있으시면 아무거나 막 때려가지고 떨어뜨리시고, 만약에 먼저 선빵을 맞았다면 으 물낙. 오케이? 아니, 일단 물낙은 생명이야. 물낙 못하면 못 이겨요. 네, 일단 물낙 배우세요. 높은 데서 죽지 않게 물낙을 딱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떨어지시기 전에 만약에 대비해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 근데 이건 안 될 것 같다. 물낙을 하세요. 혹 이렇게 물낙을 하세요. 하세요. 그리고 위에 있으니까 또 자살하면 안 되잖아요. 활 갖고 있으시죠? 준비하시고 쏘세요. 바로 떨어져서 죽습니다. 쓰러져요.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도 빡쳐서 나가요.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근데 그리고 이번에는 몬스터랑 싸울 때 강좌입니다. 만약에 무기 같은 게 없으실 때 맨손으로 싸우지 마시고 일단은 도망가세요. 만약에 크리퍼가 쫓아온다. 그럴 땐 이렇게 하세요. 하세요. 저 얘를 끌.
바다로 오세요. 바다로 데리고 오세요. 바다로 딱 해주시고. 자, 이러면 충격은 흡수되니까. 그때 점화시키면, 아, 맞, 미안해. 그때 점화를 시킨다면, 폭발력이 되지 않을 뿐더러 살짝 물러나 계시면 빵 터지면서 데미지도 안 입어요. 크리퍼 방지용으로 그거 만들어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아니면 계속 따라오시는데 도망가시고 딱 할 때 봐봐. 이렇게 막 절 따라와요. 근데 할 때 도망가서 빵 터지게. 그러면 기물 파손되지만 또 그러니까 좋으니까. 네, 그리고 좀비가 살짝 짜증나긴 하고 스켈레톤도 짜증나. 스켈레톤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절 쏘잖아요. 딱딱 쏘는데 무빙으로도 피하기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활로 쏴요. 머리 좋은데 얘? 뭐야 얘? 지능이 완전 쩌는데? 과연 어떻게 할까요? 헐! 이게 뭐야? 스켈레톤 거의 다 물로 뛰어듭니다. 타오르니까. 헐! 신기! 아, 네. 그만하고요. 스켈레톤은 TNT 같은 게 있으시면 쏴도 되고, 일단 벽으로 올라가지 마세요. 저렇게 올라가지 마세요. 저거 플레이어만 싸울 때 씁니다. 크리퍼가 올 때도 쓰면 좋고요. 근데 크리퍼는 어차피 싸워야 되니까 활로 싸워야 되고, 일단 스켈레톤 쫓아오실 때는 TNT로 가두세요. 물로 들어간 다음. 시간이 되시면 못해. 그렇지만 TNT가 있으신 분들은 TNT로 가두세요. 네, 죄송합니다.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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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수고. 바이. 스켈레톤은 죽습니다. 네. 이렇게 이겨셔도 되고요. 이제 사냥 유용하게 먹어야죠. 라이터 들고 끝.
슥슥. 이러시면 스테이크가 맛있게 구워서 나옵니다. 치나님! 아니. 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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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시게? 넌 죽었어. 치킨이 나옵니다. 안 좋고요. 저는 삼겹살이 나오죠. 오늘의 밥은 삼겹살. 하다가 어쩌 죽어요. 꿀 하는데 고기가 안 나올 때도 있음. 그걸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거의 사냥법은 맞춰드린 것 같네. 전 고기 그냥 만들었습니다. 그 하늘을 날아다니는 몹들? 네, 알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딱 때리면 하늘 나르잖아요. 안 나네? 하늘 나는 당연히 활로 빡 쏘시고, 화염구 같은 게 날라올 때는 일단 벽을 설치해주세요. 예, 조그만한 벽. 당신은 막 이렇게 해서 막 그래, 이거야. 난 천재다. 나는 천재다. 어? 예. 이렇게 해서 톡 하고 벽을 만들어서 화염구가 이렇게 뺑 날아갈 때는 여기 문을 막고 팍 하고 문이 없어질 때 활로 빡 쏘세요. 근데 없어졌다 그러면 살짝 옆으로 들어가서 아니 딱 쏩니다. 또 딱 쏘시면 됩니다. 가스도 마찬가지예요. 가스는 화염구 받아쳐도 되고요. 이상으로 제가 사냥법, 마커, 사냥 강좌, 배틀 강좌라고 할까요? 그런 걸 알려드렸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는 필수죠. 그럼 다음에는 재밌는 강좌 탈출맵, 스크립트 이제 못할 것 같아요. 렉이 걸려서 스크립트는 안 되고, 네, 다른 걸 많이 찾아올 테니까 그러면 바이. 빠빠.